광고를 집행했는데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칠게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매체 A와 매체 B를 활용해서 광고를 노출을 했는데 매체 A에서는 광고 노출이 천 회가 되는데 구매가 삼백 건이 발생을 했고요. 매체 B에서는 광고 노출이 천 회가 되는데 구매수가 사백 건이 발생을 하는 상황입니다. 그러면은 구매율로 보면 매체 A는 삼십 퍼센트고 매체 B는 사십 퍼센트잖아요. 그럼 이 상황에서 누군가가 이 광고 담당자한테 어, 누구야? 매체 A랑 매체 B랑 광고를 집행해 봤을 때 어떤 매체의 효율이 더 좋았어? 라고 누군가가 물어본다면 어, 그 담당자 입장에서는 너무나 당연하게도 어, 매체 B가 훨씬 더 효율이 좋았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어찌 보면 너무나도 명확하죠. 그런데 이거를 쪼갰다 라고 하면은 상황이 달라질 수 있어요. 만약에 우리가 매체별 데이터를 배너 광고를 통한 구매율과 동영상 광고를 통한 구매율, 이렇게 두 가지로 양분해 가지고 데이터를 봤다라고 했을 때 배너 광고를 통한 구매율도 매체 B보다는 매체 A가 높고, 그리고 동영상 광고를 통한 구매율도 매체 B보다는 매체 A가 높습니다. 이런 것처럼 이 데이터를 어떻게 쪼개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상반된 의사결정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죠. 그래서 이 데이터를 분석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일단 우리가 그 원리를 파악하고 이 원리에 대해서 어떤 식의 방향성을 가지고 이제 데이터를 쪼개야 어, 더 나은 마케팅을 할 수 있을지, 어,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인지를 하고 구글 애널리틱스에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